홍삼은 대부분 아침에 마십니다. 기운을 내야 하니까, 활력을 올려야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생각이 완전히 맞는 건 아니라면 어떨까요? 같은 홍삼인데 아침에 마셨을 때와 저녁에 마셨을 때 몸의 반응이 전혀 다르게 나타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마실 땐 잘 모르겠더니 저녁에 마시고 나서 몸이 달라졌어요. 기운이 갑자기 솟구치는 느낌이 아니라 몸이 차분해지고 하루의 피로가 조금씩 정리되는 느낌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홍삼을 힘을 내는 음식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의 몸은 무조건 힘을 올리는 것보다 어떻게 회복하느냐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홍삼을 저녁에 마셨을 때 몸에서 나타나는 아주 조용하지만 분명한 변화들, 그리고 왜 그런 변화가 생기는지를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홍삼을 대하는 기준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홍삼을 저녁에 마셨을 때 사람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는 의외로 힘이 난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하루가 끝나갈 무렵 몸이 천천히 정리되는 느낌입니다. 어깨에 남아있던 긴장이 조금 풀리고 다리가 묵직하게 내려앉던 피로가 가볍게 가라앉습니다. 특별히 뭘 한 것도 없는데 몸이 스스로 하루를 마무리하려는 것처럼 말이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녁에 홍삼을 마시고 나면 몸이 괜히 들뜨지 않고 차분해집니다. 기운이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안쪽에서 정리가 되는 느낌이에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이런 반응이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의 피로를 잠으로 밀어버릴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에 몸이 어떻게 마무리되느냐가 다음날 컨디션을 좌우하게 됩니다. 홍삼을 저녁에 마셨을 때 몸이 편안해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억지로 기운을 끌어올리는 대신 하루 동안 소모된 기운을 조용히 정리하고 회복을 준비하는 쪽으로 몸이 방향을 잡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게 크지는 않지만 며칠 몇 주가 지나면 아침의 느낌에서 분명한 차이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반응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같은 홍삼인데 저녁에 마시면 몸이 다르게 반응하는 걸까요? 이유는 홍삼 자체보다 저녁이라는 시간대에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우리 몸은 하루 동안의 활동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기운을 쓰는 방향에서 기운을 회복하는 방향, 방향으로 천천히 전환되는 시간입니다.
이때 몸이 원하는 것은 자극이 아니라 안정과 균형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홍삼을 마실 때는 몸이 이미 각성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삼의 성분도 활력을 끌어올리는 쪽으로 작용하기 쉽습니다. 반면 저녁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몸이 쉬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홍삼도 기운을 밀어 올리, 올리기보다는 흐트러진 상태를 정리하고 회복을 돕는 쪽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몸은 이 시간대의 영향을 더 크게 받습니다. 젊을 때처럼 밤늦게까지 버티는 몸이 아니라 어떻게 하루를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다음날 컨디션이 결정되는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마시는 홍삼은 눈에 띄는 자극 대신 몸 안쪽에서 차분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잠들기 전 몸이 과하게 흥분하지 않고 하루의 긴장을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차이를 이해하면 홍삼을 마시는 목적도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힘을 더 내기 위해가 아니라 몸을 잘 쉬게 하기 위해 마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하나의 걱정을 떠올립니다. 그럼 잠이 안 오지는 않을까? 저녁에 홍삼 이야기를 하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홍삼은 원래 잠을 깨우는 거 아니에요? 저녁에 마시면 잠이 안 오지 않을까요? 이 걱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 홍삼을 각성시키는 음식으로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홍삼이 잠을 방해하는 경우는 대부분 양이 많거나 몸이 이미 흥분된 상태일 때입니다. 하루를 정신없이 보내고 저녁 늦게 강한 자극과 함께 마신다면 몸이 놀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녁 식사 후 몸이 어느 정도 가라앉은 상태에서 소량으로 마신 홍삼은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을 깨우는 느낌보다는 몸이 편안해지면서 오히려, 오히려 잠들기 전 정리가 잘 되는 느낌 말입니다. 실제로 저녁에 홍삼을 마신 분들 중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잠이 더 빨리 온 건 아닌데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덜 무겁다. 이건 홍삼이 잠을 억지로 깊게 만든다기보다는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에는 분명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반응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녁에 마시는 홍삼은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분명히 잘 맞지만 어떤 경우에는 조금 조심할 필요도 있습니다. 먼저 저녁 홍삼이 특히 잘 맞는 분들입니다. 하루를 보내고 나면 몸은 피곤한데 머리는 쉽게 가라앉지 않는 분들, 잠자리에 누워도 몸이 긴장된 느낌이 남아있고 쉽게 깊은 잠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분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녁에 소량의 홍삼이 몸의 긴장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아침보다 저녁에 몸이 더 무겁게 느껴지는 분들, 하루 동안 쓴 기운이 잘 회복되지 않고 다음, 다음 날까지 이어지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저녁 시간대에 몸을 정리해주는 습관 하나만으로도 아침의 느낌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 조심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홍삼을 마시면 소량이라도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몸이 쉽게 달아오르는 분들, 또 원래 잠이 예민하고 작은 변화에도 쉽게 각성되는 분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녁 홍삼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그날의 상태입니다. 하루 종일 과하게 긴장했고 이미 몸이 흥분된 상태라면 홍삼은 쉬는 데 도움이 되기보다 오히려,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홍삼의 핵심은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지금의 내 몸 상태에 맞느냐입니다. 몸이 원하는 방향과 먹는 방향이 맞아떨어질 때 홍삼은 조용하지만 분명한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이 기준을 바탕으로 저녁에 홍삼을 마실 때 어떤 점을 지키면 좋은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녁에 홍삼을 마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마시느냐보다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기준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아침에 마시던 양을 그대로 저녁에 마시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저녁 홍삼은 보충이 아니라 정리를 돕는 역할이기 때문에 소량이면 충분합니다. 몸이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시간을 너무 늦추지 않는 것입니다. 잠들기 직전에 마시는 것보다 저녁 식사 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몸이 가라앉기 시작할 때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홍삼은 몸을 깨우기보다 하루를 정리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몸 상태를 먼저 살피는 것입니다. 그날 하루가 유난히 긴장됐거나 몸이 이미 예민한 상태라면 홍삼을 쉬어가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홍삼은 매일 꼭 먹어야 하는 의무가 아닙니다. 몸이 필요로 할 때, 몸이 받아들일 수 있을 때 그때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기준만 지켜도 저녁 홍삼은 몸을 억지로 몰아붙이지 않고 조용히 회복을 돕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신 홍삼은 며칠이 지나면 아침의 느낌에서 조금씩 차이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저녁에 홍삼을 마신다고 해서 하룻밤 사이에 몸이 확 달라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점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몸은 조용히 변하는 쪽을 더 잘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며칠이 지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변화는 아침의 느낌입니다.
눈을 뜰 때 몸이 예전보다 조금 덜 무겁습니다. 완전히 개운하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어제보다는 낫다는 느낌이 분명히 생깁니다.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 밤의 변화도 조금씩 드러납니다. 잠들기까지 뒤척이는 시간이 줄고 중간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의 질이 아주 조, 조금만 좋아져도 몸이 회복되는 느낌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또 하나 자주 들리는 이야기는 하루를 마치는 느낌입니다. 예전에는 저녁이 되면 몸이 지쳐, 몸이 지쳐서 그냥 버티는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하루가 잘 정리됐다는 감각이 남는다는 겁니다. 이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차이가 쌓이고 쌓이면 몸은 분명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홍삼을 저녁에 마신다는 건 몸에 무언가를 더 얻는 행위가 아니라 하루를 잘 마무리하는 하나의 신호를 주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가 계속해서 반복될 때 몸은 점점 그 리듬에 맞춰 안정되어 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홍삼을 저녁에 마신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같은 변화를 겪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홍삼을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홍삼은 몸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도구가 아니라 하루의 리듬을 정리해주는 보조 역할에 가깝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몸은 자극보다 안정과 회복의 흐름에 더 잘 반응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소량의 홍삼이 몸을 흥분시키기보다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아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홍삼은 아침에 마셔야 한다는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내 몸에 어떤 시간이 필요한지가 더 중요합니다. 하루를 마치며 몸이 잘 정리되지 않는 날, 잠자리에 들기 전 몸에 긴장이 남아있는 날, 그럴 때 저녁 홍삼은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무리해서 매일 마실 필요도 없고 남들이 좋다니까 따라할 필요도 없습니다. 몸은 솔직합니다. 맞으면 편안해지고 아니면 불편해집니다. 그 신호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오늘 이야기로 홍삼을 대하는 기준이 조금이라도 달라졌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오십 대 이후의 몸을 조용히 이해하고 무리하지 않고 지켜갈 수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도 당신의 몸이 편안한 하루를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